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LG Hausys 아메리카라는 회사고요. 저희는 한국에 본사가 있고 어, LG 화학이라는 한국에 있는 회사에서 분사된 회사고요. 어, 저희는 미국 법인에 현재 어, 위치 애틀란타에 headquarter office가 있고 그리고 에덜스빌 조지아라는 곳에 저희 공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어, 그 headquarter office에서는 저희가 구매 쪽이랑 그리고 customer service 포지션을 지금 찾고 있고요. 그리고 또 공장에서 일하실 분으로는 예, maintenance technician이랑 뭐 chemical engineer, 그렇고 저 마케팅에서도 사람을 뽑고 있고요. 그래서 어, 뭐 학교를 다니시는 분도 괜찮고 뭐 졸업하신 분도 괜찮고 한번 와서 이력서를 주시면 어, 저희가 한번 리뷰를 하고 검토한 후에 연락을 드리겠습니다.